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지금 현재 거리는 백오십이가 나오고요. 이 사람 나오고 아이언 똑같이 잡아요. 팔 번 아이언 잡았어요. 네. 자, 첫 번째로 당신이 치는 방법을 알려줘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흙이 많잖아요.
네, 배꼽 좀 나갈까요?
흙이 많으면 좀 잔디 있는 데서 쳐도 되고, 우리는 티박스를 기준으로, 드라이버 기준으로 두 클럽까지 뒤로 나갈 수 있어요.
어, 그래요?
네. 그러면 이게 두 클럽까지 가능하거든요, 뒤로. 그러니까 너무 흙이 이렇게 많고 안 좋은 데는 오히려 이런 데라든지 이런 데보다는 오히려 이런 데가 좋잖아요.
근데 이런 데가 좋을 것 같아서.
그러면 이런 데다가 지금 여기까지 티를 꽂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구독자분들도 알고 계셔야 돼요. 항상 이 라인에서 이렇게 찾지 마요.
<laughs>
이 라인에서 찾지 않아도 우리는 이 라인에서 볼을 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꽂아놓고, 자, 치는 거 한번 볼까요?
저는 일단은 그냥 알려주신 대로 칩니다.
네.
이렇게 칩니다.
오른, 얘도 오른발 붙여놓고 티샷이니까 이빨 까봐요. 빵! 최대한 늦게 오른발을 떼는 거예요.
이렇게.
최대한 늦게. 떼도 돼요.
네.
미들아이언이니까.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Wow, nice.
와, 나이스!
Tomorrow on the green. Oh,
와! 웬일이야!
척하면 척 알아듣죠?
예, 그러면, 오케이, 난 짧겠다. 세븐.
<laughs> 지금, 지금 칠 번으로 바꾸고 계시거든요?
예. 아니, 아니, 보고서, 이게 내가 우리 편이 몇 번을 치는지 아니까 원래는 물어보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자, 그럼 저도 두 클럽 뒤에 잔디가 좀 있는 데다가 꽂고, 저는 파쓰리에서는 티를 좀 높게 꽂아요.
아, 진짜요?
네. 왜냐하면 티를 꽂을 수 있다는 거는 편하게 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숏아이언은 무게로 떨어지니까 조금 상대적으로 깊게 꽂고, 미들아이언부터는 좀 높게 꽂아요.
아, 아,
그래서 뒤에서 여유있게 잔디 좋은 데서 빈스윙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서 티를 높게 꽂는 거는 파쓰리에서 약간 꿀팁?
오케이.
예. 잠깐만요. 눈에 선크림이. 여기 말레이시아가 지금 한 한국의 여름보다는 좀 시원해요. 이십오 도에서 삼십이 도 사이인데 어제는 날씨가 너무 좋았는데 오늘은 좀 햇빛이 강해가지고 땀이 비 오듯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에이밍을 뒤에서 보고 그 다음에 칠 방향으로 들어가서 항상 헤드를 먼저 에이밍 그대로 지키고 그대로 잡아준 상태에서, 아이고, 약간 오른쪽으로 밀렸어요.
네. 그래도 nice on.
아, 나이스.
이동하시죠.
네, 이런 느낌으로 벙커샷 할 줄 알아?
보여드릴까요?
한번 해봐요. 지나가요.
우와!
오!